This doesn't worry you? She barely slept on the plane and she's still wide awake. Oh, stop worrying.
Worry라는 동사가 두 번 나왔죠. 두 번째 worry는 좀 익숙하실 거예요. Stop worrying, 걱정 그만해라. Don't worry. 보통 이때 자동사로 쓰이죠. 그래서 내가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는지를 붙이려면 전치사 about을 주로 쓰고 me, don't worry about me, 내 걱정은 하지 마 이렇게 표현하죠. 근데 첫 번째 worry 같은 경우는 뒤에 목적어 명사가 있었어요. This doesn't worry you. 이것이 너를 걱정시키지 않아? 아이가 오는 비행기 내내 한숨도 안 잔 상황인 거죠. 이 사실이 너를 걱정시키지 않니? 우리말로 좀 자연스럽게 하면 너는 이게 걱정이 안 돼? 라는 메시지를 이렇게 worry를 타동사로 써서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 타동사 문장에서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가져오고 동사를 뭐뭐 되어진 상태입니다. 수동태로 바꾸어주면 그림이 비슷하게 그려지죠. 그래서 내가 걱정이 된다. I am worried. 이렇게도 쓰실 수 있습니다. 아까 저희가 본 것처럼 I worry 자동사로 쓰고 about you 이런 패턴도 만나실 거고 I am worried about you 이렇게 형용사로 된 패턴도 만나실 거예요.
I don't want you to be worried.
I am worried.
What exactly are you worried about?
I'm worried that you're not worried enough. You take things lightly.
방금 dialogue에서는 다 이 패턴을 썼죠. 제일 처음에 I don't want you to be worried. 네가 걱정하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. 네가 걱정 안 했으면 좋겠다. 그 말에 대해서 I am worried. 여기를 조금 세게 읽은 거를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나 그렇다. 약간 강조하는 거죠. 그랬더니 what exactly? 정확하게 무엇을 are you worried about? 무엇에 관해서 걱정하는데 마지막 문장은 약간 말장난 같은 느낌이 있죠. Worried, worried 두 번 나오는데 I'm worried. 내가 걱정이 되는데 무엇이 you aren't worried enough. 네가 충분히 걱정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걱정이 된다. 그러면서 you take things lightly. 네가 너무 매사를 가볍게 여긴다. 뭐 이런 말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worried라는 형용사를 이렇게도 쓰실 수 있습니다. that이라는 접속사 생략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사실이 누가 뭐뭐뭐 할까봐 뭐뭐인 것이 뭐뭐일 것 같아서 걱정이 된다. I was worried. 걱정이 됐다. 여기선 that을 뺐습니다. I was gonna be boring. 내가 지루할까봐 강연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지루할까봐 걱정이 됐다. Do you ever worry? 자동사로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She's gonna get your real nose. 너 딸이 너의 진짜 코를 닮을까봐 걱정해? 걱정 안 돼? 네, 그래서 간단하게 worry라는 동사 혹은 worried 형용사 살펴보았습니다만 우리가 물론 don't worry, be happy 할 수 있으면 좋긴 하죠. 근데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이 worry라는 감정을 또 표현하게 될 일이 종종 있잖아요. 그럴 때 뒤에 문장을 어떤 식으로 확장을 할 것인지 간단하게 짚어보았습니다.